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서호반 또는 서반, 그게 이제 엽예품으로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화예품을 기대하기도 하고, 우리가 산채를 했거나 구입했을 때 어떤 목표를 가지고 대부분 배양을 하시죠. 키우시죠. 자, 저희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하셨었는데요. 그 질문 요지가 뭐냐면, 어떻게 하면은 어, 이 무늬를 많이 내고 오래 지속되고 대비가 좋게, 그러니까 선명하게 나오게 할 수 있느냐, 어, 이거를 질문을 하셨었는데, 제가 아, 기다리다가 신화가 나오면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다가 저희가 신화가 굉장히 늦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인제 신화가 보이죠. 어, 한쪽은 그나마나도 아직 보이지 않고, 자, 한쪽은 신화가 보입니다. 보면은, 자, 이쪽은 이제 신화가 이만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 이쪽은 아직 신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이걸 가지고 <laughs> 사실은 정확하게 어쩌다 저쩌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다만 어, 제가 이제 그 과정을 좀 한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좌측과 우측의 선명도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좌측은 어, 약간 뭐라 그럴까요? 청태가 껴있고, 우측은 그거보다는 대비가 좀 더 좋죠. 그런데 무늬가 좀 묘하죠. 이건 호피반인지 서호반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자, 신화를 보시면 일반 민자로 나옵니다. 민자로 약간 서성을 살짝 띄었다고 할까요? 그렇게 나오고, 자, 이 좌측에 있는 것도 약간 서성을 띄고 나오다가 저렇게 반을 남기는데요. 그러면 자, 좌측에 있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상태가 정상적으로 무늬가 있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은 이 상태에서 아직 무늬 발색에 신경을 쓰지 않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어, 정상적으로 아직 크기가 크, 어, 제 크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보다 어, 이 폭도 넓어질 것이고 키도 이보다 더 좀 더 커지고, 그러면은 훨씬 더 보기가 좋겠죠. 엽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예, 그런 거를 보고 어, 아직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정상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했다. 그러면 아, 지금부터는 무늬를 좀 더 어, 대비를 극대화 시켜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대부분 어, 좀 오래되신 분들은 잘 이해를 하십니다. 즉, 시가, 신화가 나오고 어느 정도 대략 어, 오 센티미터 정도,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성장을 하면 크기, 크기에 따라 달라지죠. 뭐냐면은 모촉의 크기에 따라서, 모촉이 크면은 한 오 센티미터, 모촉이 예를 들어 한 십 센티미터 전후, 이것도 지금 십 센티미터가 채 안 돼 보이죠? 이런 정도 크기니까 그러면은 어, 이게 얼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요? 그렇게 되면 그거는 신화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겠죠. 이런 차이를 보입니다. 그럴 때, 아, 그 이제 그 신화 크기를 가지고 결정을 하는데, 신화가 대략, 어, 작은 건 이 센티미터로 정할게요. 그 다음에 큰 거는 대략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난초는 오 센티미터 이런 정도 됐을 때 광량을 많이 늘려줍니다. 광량을 늘려준다면 어느 정도냐? 대략 난실에 팔천 룩스 정도 된다. 그러면은 평균 팔천이니까 어디는 좀 칠천도 나올 거고 어디는 만 룩스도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오전 햇빛이 잘 드는 쪽으로 이동을 해 놓으시고 빛 양을 좀 더 늘려주시면, 그러면 예를 들어 팔천이면 만 이천 정도, 만이면 만 한 삼, 사천 정도, 만 이천이면 어, 만, 그건 뭐 만 오천 넘기지는 않으니까요. 보통 이제 그런 정도 미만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광량을 늘려 보시면 훨씬 더 그 청태가 벗어져요. 그 청태라는 건 우리가 마스, 마스 그러죠. 그건 이해하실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요 부분이 아주 노란색이 아니라 약간 연두색이 껴있죠. 그거를 우리가 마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청태라고 표현하는데, 이 엽록소 있는 부분을 더 벗겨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노란색이거나 유백색이거나 또는 백황색, 이런 이 고유의 색상이 나오겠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그 무늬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 있고요. 자, 근데 이제 유, 이 좌측에 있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예입니다. 굉장히 그런 게 많죠. 어, 그렇게 함, 어, 해놨을 때 무늬가 오랫동안 뭐 한 사, 오 년 이상 유지가 되는 게 있는가 하면은 또 소멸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종자 특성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더 오래 유지시키기가 쉽진 않습니다. 다만 처음에 많이 벗겨 놓으면 더 잘 벗어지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이 난초는 더 잘 벗어진다고 봐야 돼요. 예를 들면 뒷부분 부-, 보시면 더 많이 벗어져 있죠. 어, 이거는 처음에만 잘 벗겨 놓으면은 뒤쪽에도 어, 잘 벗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반대로 이, 이 지금 이 삼 대인데 이게 녹이 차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어, 굉장히 많이 그렇게 유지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어, 종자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 우리가 그 엽예품화 할 때 애로사항이 있는 건 후, 우리가 이제 후암성이라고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엽록소가 차 들어오는 거, 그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거를 저도 여러 번 해봤어요. 예를 들어, 어, 엽록소를 오래 에, 못 들어오게 한번 벗겨놓은 거, 그러니까 서호반 무늬가 딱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엽록소가 못 들어오게 하려고 뭐 질소지를 않는다든가 광량을 계속해서 유지한다든가 하면은 약간 늘어나긴 합니다. 한 뭐, 어, 한 일 년 정도 더 늘어나긴 하는데 결국은 들어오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종자성도 있기 때문에 어렵고, 자, 우측에 있는 건 굉장히 노란색이 진해 보이죠. 우측에 있는 거는 제가 제 개인적인 판단은 서호반이 돼 호피반처럼 보이는 이런 얼룩 특이한 반들이 자꾸 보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색화반일 가능성이 있는데 구쪽에 빨리 소멸이 된 게 편합니다. 구쪽에도 뭐 있죠. 어, 있고 이렇게 보면 있는데, 어, 구쪽에 있는데 빨리 소멸이 돼요. 일찍 화려한 것들이 또 소멸되는 경우가 많아요. 다 그렇진 않습니다. 어, 그것도 역시 이것도 일찍 무늬가 잘 들어오는 것도, 어, 나중에 보면은 또 그대로 유지되는 게 있는가 하면 또 한 일 년이나 일 년 반 또는 이 년까지 지난 다음에 들어오는 게 있고, 아니면은 일 년 지나자마자 바로 들어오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아주 이것도 종자별로, 어, 그 형태 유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구입하셨을 때 한 촉짜리 말고 두 촉 또는 세 촉이다. 물론 이제 가격은, 이제 금액은 더 많이 부담이 되겠죠. 그러면은 전진촉과 뒤에 촉이 무늬가 같다라고 하면은 확률이 더 높겠죠. 여배품이 될 확률이. 거기다 잎 모양까지 되면, 물론 요즘은 모르는 사람 없으니까 다 <laughs> 가격이 세지는데, 그런데 어디서가 정말 애로사항이 있느냐면요, 산지에서 자생지에서 내려온 것은 전혀 다를 수도 있어요. 잘 되는가 하면은 또 안 되는 거, 경우도 있더라는 얘기죠. 그거는 이제 그 산지 특성과 그 원래는 예를 들어 무늬가 잘 유지되는 거였다면은, 어, 그 환경에 따라서 뭐 산에서는 별거 아니었는데 더 잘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이제 그 자연 환경이었다는 거죠. 반면에 어, 아주 화려했었고 정말 좋았어요. 그럼 최적의 환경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의외로 빨리 소멸되고 잘 안 되더라. 이런, 이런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종자성이 더 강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환경으로 우리가 인위적으로 무늬를 내는 데는, 어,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 아, 이거하고, 자, 구독자님께서, 어, 질문하신 사항은 굉장히 진한 서반을 그 무늬를 유지하고 새로이 났을 때 그 무늬를 내는 방법을, 어, 질문한 걸로 저는 기억이 나요. 근데 그거는, 예, 우리가 이제 보통 주금색 또는 똥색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 예, 사실은 그렇게 표현하면 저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입에서 죽음색이 나오질 않습니다. 나올 수도 없고. 어, 그런데 이제 강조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아, 노랗다라는 걸로 받아들이면 예, 그거를 그렇게 또 내는 건 광량하고 절대적으로 관련이 있다. 아, 요렇게 예, 그분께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훨씬 더 어, 좋은 무늬를 얻을 수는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은 결정적으로 가장 많이 작용하는 건 뭐죠? 빛양이죠. 광량, 광량. 그 다음에 비료를 질소질을 약간 줄여서 어, 엽록소를 좀 덜 들어오게 하는 방법. 그거 지금 뭐하고 똑같아요. 우리 중투 보면은 약간 청태가 껴있는 거, 중투 청태 껴있는 거를 벗기는 방법이 강량을 세게 때리고 그 다음에 아, 저질소 또는 무질소를 줘서 어, 키우는 방법도 또한 있습니다. 무질소라고 하면 안 맞겠네요. 저질소, 제 스스로도 질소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저질소 이렇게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그 좋은 색상을 얻을 수 있다. 아, 이렇게 예, 결론을 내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한테 도움을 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어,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니 저는 사실 정말 예, 뿌듯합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죠. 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